여러분, 배당주 투자에서 매달 월급만큼 벌고 퇴사한다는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배당주 모아서 노후에 대비한다, 이런 말은요? 현실 먼저 말씀드릴게요. 가능은 하지만 쉽지 않습니다. 배당주 쉽게 보면 절대 안 돼요. 배당주 투자 잘못하다가 받는 배당금보다 주가 하락으로 손실이 더 커서 회복이 어려울 수도 있다는 게 바로 현실이에요. 저는 주식 투자를 해오고 있긴 하지만 배당주에 적극적으로 투자하진 않았습니다. 처음 주식 세계에 발을 들였을 때 배당주라는 존재를 알게 되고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했어요. 은행에 예금 맡겨놔봐야 연이자 1%도 안 되는데 배당주는 낮게는 2, 3%부터 높은 경우에는 배당 수익률이 10%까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상당히 혹하게 되더라고요. 주식 투자처럼 하면서 그 주식을 갖고 있기만 하면 배당금까지 준다니 얼마나 매력적이에요. 그런데 알면 알수록 배당주 투자 쉽지 않다라는 걸 깨닫게 됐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하고요. 그렇다고 배당주가 매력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은 올바른 배당주 투자는 과연 어떻게 해야 할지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배당주 위주로 투자를 하진 않았고 주식 투자를 하다 보니 배당금 수익이 발생되기도 했었습니다. 이게 배당금을 한번 받아보니까 굉장히 쏠쏠하더라고요. 물론 배당주 위주로 투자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금액이 그렇게 크진 않고 2022년에 1년간 저에게 들어온 배당금이 세후 370불 정도밖에 안 돼요. 한 달에 30불 정도였던 거죠. 치맥 한번 할 수 있는 정도였죠. 한 달에 30불이라니 굉장히 쏠쏠하긴 한데 기분이 좋아요. 일하다 보면 배당금이 입금됐다고 문자로 입금 내역이 오거든요. 그 소소한 액수를 보다 보면 그냥 마음이 왠지 꽁돈 생긴 것 같고 기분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이래서 내가 주식하는구나 싶기도 하고 말이죠. 그런데 문제는 배당금을 받는다고 해서 항상 기분이 좋지만은 않다라는 거예요. 배당금이 들어왔는데도 기분 나쁜 순간이 있습니다. 바로 그건 그 배당금을 준 종목의 주가가 곤두박질 치고 있는 순간이겠죠. 그런 종목의 배당금이 입금되면 먼저 한숨부터 나와요. 이 배당금 입금된다고 원금 회복이나 되려나? 이런 자괴감이 좀 들기도 하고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좀 더 효과적으로 배당주에 투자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배당주 투자할 때 제가 말씀드리는 이 부분들은 꼭 기억하시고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배당주 투자도 주식 투자라는 걸 잊지 말자. 두 번째, 배당주라고 다르지 않다. 저평가된 배당주를 골라서 적정 주가일 때 매수하자. 그리고 세 번째, 배당주라고 절대 다르지 않다. 향후 주가 상승 여력이 있는지, 해당 기업의 미래 모멘텀을 확인하고 미래 성장 가능성이 있는지 확인하고 확신이 들 때 매수하자. 네 번째, 배당금을 지속적으로 인상해왔는가. 그리고 다섯 번째, 잊지 말자 세금, 여긴 한국이다.
5가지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을 머릿속에 꼭 박아두시고 다음 내용 들어주세요. 배당주 투자에서 노후자금 마련한다라는 이야기 아마 들어보셨을 수 있을 거예요. 노후자금이라고 하면 한국에서는 월 300만 원 정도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렇다면 배당금으로 월 300만 원을 받아야 한다는 얘기겠죠. 배당주 종목마다 다르겠지만 배당 수익률을 4% 정도로 놓고 봤을 때 월 300만 원의 배당금을 받으려면 1년으로 치면 3,600만 원이에요. 1년에 3,600만 원을 세후 배당금으로 받으려면 원금 10억 정도는 배당주에 투자해야 한다는 이야기죠. 아니, 평생을 모아야 현금 10억 모을 수 있을까 말까인데 그렇게 10억을 모은다 쳐도 배당주에 몰빵할 수 있을까요? 아마 리스크에 대한 우려 때문에 배당주에 그렇게 몰아서 투자할 수도 없을 거고 그렇게 해서도 안 됩니다. 뭐 한 30억 이상을 현금으로 모았다고 하면 그 중에서 30% 미만 정도, 뭐 한 9억에서 10억 정도 배당주에 투자할 수도 있겠죠. 뭐 그건 어느 정도 말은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정도 자금 모으신 분이 그렇게 높은 비중의 액수를 배당주에 몰아서 투자하진 않을 거란 생각이 들고요. 보통 배당주는 예금과 비교가 많이 돼서 그런지 안전하다라는 인식이 이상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예적금 드느니 탄탄한 배당주 골라서 신경 안 쓰고 그냥 묻어두고 배당금 받으면서 만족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환상을 좀 깨드리자면 배당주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배당주도 주식이에요. 굳게 믿었던 황금 배당주라서 신경 안 쓰고 묻어뒀는데 어느 날 갑자기 들어가 본 주식 계좌 보고 그 파란색에 정말 놀랄 수 있어요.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바로 미국의 AT&T입니다. 아마 배당주, 특히나 미국 배당주에 조금이라도 관심을 가졌던 분들이라면 AT&T 안 들어보신 분들 없을 거예요. AT&T는 미국의 최대 통신사로 대표적인 고배당주로 꼽혀왔었습니다. 미국에서는 AT&T Grandpa라는 말이 있을 정도인데요. 그만큼 오랜 기간 AT&T 주식을 적립식으로 매수해서 은퇴 후에 AT&T의 배당금을 노후 자금으로 사용하는 고령 투자자들이 그만큼 많았습니다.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사랑받아온 안정적인 고배당주로는 말씀드린 AT&T를 비롯해서 AT&T 대비 조금 배당 수익률이 낮긴 하지만 코카콜라, 존슨앤존슨 등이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건 AT&T 주가 차트인데요. AT&T 역시 배당주로 유명하지만 주가 차트가 그냥 일반 다른 주식 종목들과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초반에 쭉 올라가긴 했었지만 고점을 찍고 하락하고요. 또 반등하고 하락, 그리고 서서히 반등, 하락, 반등, 하락하는 이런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가장 최근에 있었던 주가 흐름을 한번 살펴볼게요. 2020년 1월에 AT&T 주가는 최고 29.87까지 올라갔어요. 근데 그 이후로 지속적으로 하락하더니 가장 최근에는 이때쯤이었죠. 이때가 2022년 9월 정도였고 이때 최저점 15.34불까지 떨어집니다. 그러면 거의 지금 2년 8개월 정도 만에 29.87불에서 15.34불까지 떨어졌다는 얘기죠. 근데 아무리 배당금을 많이 준다 한들 이런 주가 하락으로 인한 내 손실을 커버할 수 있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믿음직스러웠던 AT&T라고 할지언정 이런 주가 흐름 그리고 AT&T의 실적이나 향후 모멘텀 이런 것들을 살피지 않았더라면, 계속 쥐고 있었다면 내 계좌는 그냥 놓고 있었던 거겠죠. 배당금만 믿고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걸 AT&T 차트에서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AT&T 주가 흐름에서 보셨던 것처럼 오랫동안 믿음직스러운 연금과도 같았던 고배당주 AT&T 또한 주가 등락은 피할 수 없었습니다. AT&T는 보이는 것처럼 1년에 4번 배당금을 지급하고 있고 배당 수익률은 현재 기준으로 5.68%입니다. 꽤 높은 배당 수익률을 보이고 있죠. 그런데 이렇게 높은 배당 수익을 안겨주면 뭐하나요? 내 주식은 반토막이 나버렸는데요. 이렇게 AT&T를 통해 배당주 투자를 하더라도 전략적으로 해야 합니다. 배당주 투자를 한다고 해서 절대 게으른 투자자가 돼서는 안 되고 될 수도 없어요. 그럼 배당주 투자는 하지 말아야 하는 투자일까요? 꼭 그렇진 않습니다. 배당주 투자도 너무 몰빵하거나 그냥 오랜 기간 묻어두는 전략 말고 주식처럼 접근하면 돼요. 그렇게 하면 일석이조의 효과를 충분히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당주 투자는 안전하기 때문에 묻어두고 신경 안 쓰겠다라는 건 환상에 불과하니까 잊어버리시고요. 그냥 주식 투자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배당주 투자를 하는 게 효과적일까요? 먼저 배당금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은 이해를 하고 투자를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먼저 꼭 알고 있어야 할 것이 바로 배당락일 그리고 배당 기준일입니다. 배당금을 받으려면 배당 기준일에는 주식의 주주로 이름이 올라와 있어야 하는데요. 주주로 이름이 등재되는데 2일 정도가 소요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배당 기준일 이틀 전에는 해당 주식을 매수해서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9월 30일이 배당 기준일이라면 이틀 전인 9월 28일까지는 주식을 매수해서 보유하고 있어야 배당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배당락일은 결산 기일이 지나서 배당받을 수 있는 권리가 없어진 날을 이야기합니다. 배당 기준일이 9월 30일이라고 하면 이틀 전인 9월 28일까지는 주식을 매수해서 보유하고 있어야 배당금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9월 29일에 매수한다고 해서 배당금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9월 29일이 배당락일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식을 매수해도 배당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배당락일부터 주가가 하락하는 경향을 보이곤 합니다. 하나의 트렌드예요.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국내 대표 배당주로 손꼽히는 맥쿼리 인프라 차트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맥쿼리 인프라 배당락일이 2022년 12월 28일 그리고 6월 29일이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2022년 12월 28일 배당락일 이후로 주가는 하락했죠. 그리고 6월로 넘어가서 6월 29일부터도 역시 비슷하게 하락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관심 갖고 보고 있는 배당주가 있다면 기본적으로 배당 기준일과 배당락일이 언제인지는 꼭 인지하고 투자를 해야겠죠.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세금이에요. 저처럼 1년에 뭐 370불, 40만 원 좀 넘는 배당금을 받은 사람이야 전혀 신경 쓸 게 없겠지만 월 몇백만 원의 배당 수익을 꿈꾸고 계시다면 꼭 세금에 대해서도 숙지하고 계셔야 합니다. 연간 이자와 배당 소득을 포함하는 금융소득이 2천만 원 이하라면 15.4%의 세율로 분리과세돼요. 그래서 별로 상관이 없지만 이게 2천만 원을 초과하면 다른 소득이랑 합산이 돼서 누진세율이 적용되고요. 최고 49.5%까지 과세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자와 배당 소득을 합쳐서 2천만 원이 넘는 투자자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꼭 숙지하고 계셔야 해요. 예를 들어서 근로소득으로 연봉 5천만 원을 받고 있어요. 그리고 이 소득의 대부분을 배당주에 투자해서 매년 배당금으로 3천만 원, 그리고 다른 이자 수입으로 500만 원이 발생합니다. 이럴 경우에는 금융소득이 3,500만 원으로 2천만 원을 초과해서 발생을 하죠. 그러면 종합과세가 되기 때문에 이자로만 1,250만 원 가량을 납부하게 됩니다. 배당금 3천만 원, 이자 500만 원, 총 3,500만 원을 벌었는데 이자로 1,200만 원 넘게 내야 하는 상황이니까 거의 3분의 1에 해당하는 금융소득을 세금으로 납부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너무 배당주로만 월급을 만들어 보겠다라는 생각보다는 배당주에 적당히 투자해서 월 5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 뭐 한 오피스텔이나 원룸 월세 정도 벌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그렇게 받은 배당금은 재투자해서 복리의 효과를 누려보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앞서 보신 것처럼 배당락일 전일까지는 주가가 상승하는 추세를 보이고 배당락일부터 보통 일정 기간 떨어지는 그런 추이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이 흐름 잘 기억해 두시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현재 배당 수익률이 이전 몇 년 대비해서 높은지 낮은지를 통해서 현재 주가가 높게 형성됐는지 낮게 형성됐는지 확인할 수 있는 지표로도 삼을 수 있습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보시는 차트는 마이크로소프트인데요. 이렇게 배당 수익률 과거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2018년에만 해도 2%대의 배당 수익률이었는데 현재는 1.12%에 머무르고 있죠. 마이크로소프트는 배당 성향이 강한 종목은 아닌 장기적인 주가 상승을 보고 투자하는 종목 중 하나라서 배당주로 보고 투자하기보다 주가 흐름을 보고 투자하는 게 더 적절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자료들은 investing.com이나 야후파이낸스 이런 주식 투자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에서 향후 배당락 일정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전의 배당 수익률이 어땠는지 히스토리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배당주에도 한번 관심 갖고 투자해보겠다, 아니면 꼭 집어서 고배당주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주가 상승 여력이 있을 법한 탄탄한 종목을 골라서 배당 수익률도 높지는 않지만 2%, 3% 정도 나오는 그런 종목들을 눈여겨보고 있다가 타이밍 잡아서 한번 매수해보고 싶다라는 분들 계시다면 이런 방법으로 한번 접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배당락 캘린더를 확인해 보세요. 예를 들어서 지금 2월이나 앞서 다가오는 3월에 배당락 일정이 있는 그런 종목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체크해 보시고요. 그 중에서 배당 수익률이 적어도 과거와 동일한 수준으로 유지가 되고 있는지, 그리고 과거 대비 높아진 종목이 있는지 골라서 주가 흐름이 어땠는지 한번 살펴보고요. 투자 관점에서도 매력 있는 종목을 골라서 투자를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미국 주식뿐만 아니라 국내 주식 중에서도 배당주 확인하는 방법은 상당히 간단한데요. 네이버 금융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네이버 메인 화면에서 증권, 국내 증시, 배당 이렇게 선택해서 들어가면 배당 수익률이 높은 종목부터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배당주 투자 분명 매력적인 것은 맞습니다. 특히나 이 복리의 효과가 주는 힘이 상당히 큽니다. 하지만 배당주도 주식이라는 점은 절대 잊지 마시고 좋은 주식을 가려내는 눈을 길러서 투자하는 방식으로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굳이 하다 보니 배당주에는 크게 관심을 갖고 있진 않았었는데 사실 몇 가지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배당락 캘린더를 기준으로 해서 제가 눈여겨보고 있던 이런 배당 종목들 괜찮은 게 있으면 공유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당주 투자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